버티브 홀딩스는 데이터 센터와 통신, 산업시설에서 사용되는 전력과 냉각 인프라 솔루션을 제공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현재 130개국 이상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특히 인공지능 연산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데이터 센터 수요가 급증하는 흐름 속에서 핵심 인프라 공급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서버의 전력 효율과 냉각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버티브의 기술은 필수적인 요소로 평가되고 있으며 향후 hyperscale 데이터 센터와 엣지 컴퓨팅 확산에 따라 장기적인 수요 증가가 예상됩니다. 버티브의 최근 실적은 매우 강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5년 1분기 매출은 약 20억 3천만으로 전년보다 24% 늘었고 영업이익도 43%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16%를 넘어 효율적인 비용 관리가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2분기에는 매출이 26억 4천만으로 전년 대비 35% 성장했고 주당 순이익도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특히 주문과 수주잔고가 모두 크게 증가하며 향후 실적 가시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회사는 2025년 3분기 실적을 10월 22일에 공개할 예정이며 시장에서는 매출 약 25억 9천만, 주당 순이익 0.99 수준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버티브의 자유현금 흐름은 12억 수준으로 안정적이며 장기적으로는 30억 수준까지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다만 최근 주가가 내재가치 대비 20% 이상 높은 수준으로 평가되어 있어 이미 높은 기대가 반영된 상태라는 점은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버티브의 핵심 성장 동력은 인공지능과 데이터 센터 확산입니다. 대형 클라우드 기업들이 인공지능 서버 인프라를 확충하면서 전력 공급과 냉각 장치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버티브는 이에 대응해 고효율 냉각 솔루션과 전력 관리 장비를 확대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주 증가와 함께 영업이익률이 개선되고 있으며 비용 절감과 가격 전략을 통해 수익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최고정보 책임자를 새로 선임하며 디지털 전환과 보안 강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 전 고려해야 할 리스크도 명확합니다. 우선 현재 주가가 고평가 상태로 평가받고 있어 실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 주가 조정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 데이터 센터 투자가 경기 흐름과 자본 지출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이클 변동성이 큽니다. 글로벌 공급망 문제나 환율, 관세 등의 변수도 영업이익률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기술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새로운 냉각 방식이나 대체 기술이 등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투자 전에는 몇 가지 핵심 지표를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첫째, 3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에 부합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주문 증가율과 수주 잔고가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셋째, 마진율 개선과 원가 구조의 안정성이 유지되는지도 관찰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 추세가 계속될지 혹은 조정 국면에 들어갈지를 주시해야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향후 버티브의 주가 흐름을 결정짓는 핵심 요인이 될 것입니다. 버티브는 인공지능 인프라 확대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확실한 성장 스토리를 가진 기업입니다. 안정적인 주문과 향상된 수익 구조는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주가가 높은 기대를 반영하고 있고 시장 사이클의 변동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3분기 실적 발표 이후 시장의 반응을 확인한 뒤 투자 시점을 결정하는 것이 합리적이며 중장기적으로는 데이터 센터 시장 성장과 함께 꾸준히 관심을 가질 만한 기업입니다.